제 생각에는 그냥 중국산 사 먹어요. 그냥 이게 금김치야. 이거 해먹으면 <laughs> 손해야, 손해. 세서 팔면 더 손해야 진짜. 이번에는 그냥 중국산 사 드시는 게 형님 누님들이 속 편하겠어. 제가 봤을 땐. 구독과 좋아요.
와, 날씨 좋다.
아, 날씨 엄청 좋네요 지금. 아, 배추도 잘 크고 있네. 아, 이제 한 달 되는 것 같아요.
야, 여기 그래?
생각보다 이거 관리를 잘해가지고 알차게 찰 것 같아 이번에는.
야, 근데 오랜만에 네 농장 왔는데 왜 나 여기 어디냐?
아, 여기 저희 텃밭인데, 네, 지금 배추 심어놓은 거 형님한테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오늘 연락드렸죠.
아, 텃밭이구나. 아, 배추구나. 아, 그래. 이게 배추구나.
예, 속이 이제 꽉 차. 이게 초반에 물을 잘 줘야 되거든요.
응.
20일 정도는 물을 흠뻑 줘야 되는데 잘 줘가지고 지금 뿌리 잘 내렸어.
음, 음. 그러니까 저번에 우리 보니까 근데 저번 주 우리 시장 갔을 때 배추값 장난 아니었잖아.
네. 난리 났죠 지금. 아, 지금 배추 지금 그때 막 큰 건 하나에 10,000원이었잖아요.
어, 그러니까.
난리. 원래 그때쯤 되면은 싸야 되거든. <laughs> 제가 그때 알아보니까 동양 작년에는 8kg에 공판장에서는 12,000원?
응. 응.
이렇게 했는데 <laughs> 소매로 팔 때는 한 포기에 10,000원이니까 와.
아. 그러니까 이게 커가지고 알이 많아지면 한 폭에 10,000원이 된다는 거 아니야.
예. 근데 이번 년에 9월 달에 23,000원, 20,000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
우와, 그럼 두 배가 뛴 거네?
8kg 기준에 두 배가 뛴 거죠. 작년에는 12,000원 이렇게 나왔는데 10,000원에서 12,000원? 그러니까 두 배가 뛴 거죠.
와, 장난 아니겠다.
그리고 이번에 또 윗지방은 거의 수박이, 아니 수박이래.
응.
<laughs> 네, 수박 키우고 있어요. 아까 헛소리 했네. 배추가 지금 잘 안 돼가지고 아마 이번에도 대박 비쌀 것 같아.
아,
이번 김장철 난리 날 것 같아.
그러면은 그 이유가 그건가? 이번에 막 수해 입고 막 이래가지고.
네, 수해도 있고 그리고 비가 또 안 오고 막 하니까 이게 물을 초반에 잘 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말라서 막 죽은 것들이 많더라고.
음. 아, 이건 되게 싱싱하게 잘 컸네.
예. 여기는 뭐 관리 잘했으니까 뭐.
어, 역시 우리 또 이 정성팜에 또 이, 응?
그럼요. 이게 좀, 이게 살짝 이게 먹은 것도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차면서 점점 없어지는 거니까.
아, 그렇구나.
초반에 이것도 엄청 관리 잘한 거예요, 이것도.
어, 우리 정성팜 키우면 다 잘하더라고, 이렇게.
아, <laughs>
야, 나중에 이거 어떻게 또 뭐 비료 주고 또 이렇게 뭐 그런 것도 한번 좀 얘기를 해봐야겠다.
예, 이제, 예, 알겠습니다. 또 이제 비료 줄 때 또 한번. 구독과 좋아요.
야, 100포기면은 이게, 야, 한 포기당 10,000원씩 잡으면은,
아우, 형 시장에 내다 팔면은 100만 원이죠.
100만 원, 200만 원 뭐 이 정도 되겠는데.
아, 많이 아쉬워요 지금.
야, 왜 수박 심었냐?
지금 그러니까요. 이게 그리고 이게 방송농협에 이제 조합원이면 조합원에서 막 한 저희 부모님들이랑 저까지 해서 한 600판을 갖고 올 수 있거든요.
600판이 몇 개인데? 600포기야?
네, 600포기.
그럼 600만 원이냐, 키우면?
네, 600포기. 예, 예. 아, 키우면 600 최소죠.
최소가. 그치, 소매가로.
아, 그러니까 수박 말고 이거 키웠어야 되는데.
왜 그랬어? 그러니까. 어찌됐든 지금, 이건 되게 싱싱하고 한데, 어찌됐든 그러면은 올해 정성팜이 생각하는 배추 가격, 어느 정도가 생각을 하는 거야.
배추의 가격.
이게 또 중요하잖아.
아, 그렇죠.
우리 또 고추 때 이게 좀 때려 맞췄잖아.
아유, 은근 이거 잘 맞대. 이거 좀, 신기하더라고.
음, 음,
<laughs> 이번에 이 10월 달에는 작년에 5,000원 정도 했었거든요.
음.
그리고 9월 5,000원에서 6,000원? 그리고 공판장 가격 8kg에.
공판장 가격에. 음,
그리고 작년 이제 11월에는 한 9,000원에서 10,000원.
음, 음.
공판장 가격 8kg. 그리고 작년 12월은 7,000원에서 8,000원 이 정도였는데, 제 생각엔 3배 생각하고 있어요. 나 3배 너무 많았나?
세 배, 세 배면 얼마야? 15,000원, 15,000원,
15,000원, 이제 11월 달에 10,000원, 막 9,000원, 10,000원이니까 3배 30,000원. 아, 이게 너무 세다. 안 되겠다.
3만 원? 와,
<laughs> 3배면 너무 세니까 한 20,000원에서 25,000원인데 20,000원 잡을게.
한 2만 원, 2만 원 정도.
예, 8kg에 20,000원.
아, 8kg 2만 원.
아마 그 정도는 나올 것 같아.
근데 올해 또 태풍도 많이 왔다 가고.
왔다 갖고 피해를 많이 입은 것 같아.
음? 맞아, 맞아. 그러니까.
밑지방은 많이 입었어. 여기는 청정이라,
맞아. 여기는 수해를 입었질 않았잖아.
수해를 안 입었어. 익산은 수해가 잘 피해가더라고.
맞아.
여기 축복된 도시래요, 여기가.
그러니까.
익산 많이 놀러 와요.
음, 음.
<laughs> 아, 그래요?
요건 이제 익산 시장님이 보셔야 될 것 같아.
<laughs> 아, 2만 원 예상하겠습니다.
아, 진짜 그러면 올해 이, 오야, 야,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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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, 그러니까, 음,
아, <laughs> 여기 벌레들이 좀 많이 있어. 그래서 약을 여기 잘해야 돼. 이 초반에 이렇게 알 차기 전에 벌레들이 많이 생기더라고.
그러니까, 음,
그래서 그때 약을 많이 해야 알 차면은 이제 그때는 벌레들이 안 생기는데 이때를 많이 해야 돼.
그러면은 우리가 2만 원까지도 생각을 하는데, 그럼 올해 이 김치는,
아유, 제 생각에는 그냥 중국산 사 먹어요, 그냥. 이게 금김치야. 이거 해먹으면 <laughs> 손해야, 손해. 세서 팔면 더 손해야, 진짜. 이번에는 그냥 중국산 사 드시는 게 형님, 누님들이 속 편하겠어. 제가 봤을 땐. 구독과 좋아요. 아, 다 비싸 지금.
그러니까 와,
고추도 비싸지, 배추 비싸지, 마늘 비싸지, 뭐 안 비싼 게 없어.
맞아. 그때 저번 주부터 마늘 뭐 한 자리 5만 원, 6만 원, 6만 원, 한 13만 원까지 있어.
아, 5만 원 막 비쌌을 땐 10만 원 나오고 막 14, 13만 원이었어요?
어,
와, 이거 안 돼. 이게 김치 그냥 해 드시지 말고 김장 하지 말고 그냥 중국산 사 먹어 그냥. 괜히 고생해가지고 돈만 나가고 그냥 애들 퍼주지 말고 그냥 중국산 사 먹으라 그래 그냥.
그러니까 그게 낫겠다.
응.
어.
아유, 어머님들 고생만 많이 하고.
야, 이렇게 되면은 내가 한 가지 생각하는 게 분명히 오르면은 이 또 이 나쁜 업자들이
사재기 하지. 그럼 난리나.
중국에서 이 하급 가지고 들어온다.
응. 아, 그러면 그 중국산도 터지겠다.
또 그런 뉴스 곧 또 터지겠다.
내가.
곧 터지겠어.
응.
에휴, 그냥 배추나 키우지 그랬냐?
아이고, 이 배추 그냥. 아유, 배추 키울걸.
근데 배추는 좋다, 진짜.
진짜 싱싱해. 진짜 관리 잘했어.
진짜 좋다.
응. 관리 진짜 잘했어.
그러니까.
응.
아, 진짜 탐난다.
응.
야, 나중에 나 그러면 배추 이렇게 좀 뭐 이렇게,
아유. 하면은 그냥 한 포기 그냥 뽑아서 드릴게요.
한 포기? 한 포기?
<laughs> 몇 포기 뽑아드릴게요, 형님.
야, 겨울에 한 포기. 내가 미국 사람도 아니고 미국 사람 내가 한 포기로 되겠냐?
<laughs> 알겠습니다.
뭐 가자. 그러면은 또
한국 사람 또 김치를 먹어야 되니까.
그럼 이거 그러면 다음 달쯤에 이거 배추 뭐 수확할 때 또 와봐야겠다.
한번 와요, 형님.
막 또 파도 있고 여기 이건 뭐야 이거?
예. 막 많이. 이거요? 이거 무.
무, 저건 이제 비트.
예, 비트.
어, 맞네.
파, 대파, 이제 대파 큰 거.
그러니까,
아, 지금 막 여러 가지 심었어요. 아, 그냥 깔끔하게 심었네, 그냥.
그러니까 잘했다.
그냥 관리 잘했어요. 원래 이 정도는 풀이 빡 있어야 되는데 풀이 하나도 없잖아요.
그러니까 또 정성팜이 잘해 또 이런 거.
예. 아, 뭐.
나 배고프다.
<laughs> 예, 그러니까 시죠.
밥 먹으러 가자. 응.
아, 날씨 너무 좋다.